죄송합니다. 마이크가 꺼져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몸FC 총무 김민겸 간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한몸FC에 대해서 또 한몸FC의 선교적 삶을 잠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네. 한몸FC는 현재 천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조기 축구의 팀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축구라는 운동을 참 많이 좋아하는데요. 저희 공동체 형제들 또한 축구를 매우 좋아합니다. 공동체의 사역이 있거나 또 연휴 등 함께 모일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항상 축구가 동반되곤 했었습니다. 2년 전쯤에 천안에 공동체의 많은 지체들이 모여 살기 시작했었고 어김없이 천안에서는 있는 형제들끼리 자주 모여 운동을 했었습니다. 운동을 자주 하다 보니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운동 커뮤니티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필요에 맞게 공동체 지체들로 구성된 한몸FC라는 팀을 창단했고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조기 축구의 팀들과 함께 교류하며 운동을 해왔습니다. 팀을 꾸려서 운동을 하다 보니 주변에 살고 있는 이웃들이 한몸FC에 자연스럽게 가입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약 20여 명의 회원들이 모이고 있고 팀원들의 절반 정도는 예수님을 모르는 불신자들입니다. 매일을 술과 담배로 보내시는 분들, 또 신앙의 고민과 갈등이 있는 팀원들 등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 팀 안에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저희의 취미와 건강을 목적으로 시작했었으나 예수님을 모르는 회원들이 늘기 시작하면서 그 회원들이 제 마음속 한 곳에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야겠다는 부담이 커졌습니다. 캠퍼스 사역을 하며 또 관계망이 90% 이상이 기독교인 제 삶에서는 가장 많은 불신자를 만들 수 있는 현장이었고 또 제 삶에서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이 가장 많은 블루오션이었습니다. 더디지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필드 위에서 팀원들에게 복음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어떠한 복음 전도나 또 화려한 프로그램, 특별한 무언가를 하고 있진 않습니다. 그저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환영하고 그들과 교제하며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운동을 나가는 집 문 앞에서 저는 종종 다짐합니다. 오늘의 승패도 저에겐 정말 중요하고 오늘의 축구도 저에겐 중요하지만 예수께서 저에게 친구가 되어주셨고 예수께서 우리 공동체에게 친구가 되어주셨듯이 나도 오늘 가서 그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자. 현재는 따뜻한 팀 분위기와 공동체의 지체들의 사랑 덕분에 예수님을 모르는 회원들도 팀을 사랑하고 팀에 대한 마음이 많이 열린 상태입니다.
네. 사진에 보이시겠지만 지난번에는 예수님을 모르는 몇몇 팀원들에게 저희 공동체 이야기, 또 저희 공동체의 정체성, 그리고 또 저희가 사진에 보이는 연곡리 Onebody community 센터를 짓게 된 이유, 그러한 스토리들을 나누었고 그들을 센터로 초대하여 그들과 함께 고기 파티를 했었습니다. 저는 이후에 이들이 함께 예수님을 믿고 또 저희와 같이 예배할 날이 오기를 기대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저희 팀에서 몇 번 같이 운동을 했던 한 분이 연락이 왔습니다. 연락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한몸 FC에 가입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여태까지 운동을 하면서 천안에 있는 팀 중에서는 가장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함께 운동하고 싶어요. 제가 알기론 이분은 2개 이상의 조기 축구의 팀에 이미 가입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우리 팀이 특출나게 축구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분이 올 때마다 그분에게 무언가를 잘해준 것도 아닌데 왜 이분은 우리와 함께하고 싶었을까? 제가 내린 결론은 이러했습니다. 저희 팀 안에 흐르는 그 코이노니아를 그분도 느끼고 경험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토요일 아침마다는 지역에 있는 팀들과 함께 운동을 하며 또 팀원들과 함께 교제하며 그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또 때로는 쉬는 시간에는 서로 각자 모여서 서로의 삶을 나누고 또 서로 안에 있는 고민들을 나누며 그 고민들을 들어주고 또 신앙을 상담해주는 시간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화요일 저녁마다는 또 천안에서는 공동체의 형제 자매들 할 거 없이 다 함께 모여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저 단순히 우리 공동체 지체들끼리만 운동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전도 대상자로 품고 있었던 VIP들도 초청해서 함께 교제하며 그들을 전도하려는 다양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저희 천안에서뿐만이 아니라 부천에서 지내고 있는 공동체 지체들이요, 함께 서로의 VIP들을 초대하고 이들과 함께 운동하며 또 이들에게 맛난 식사를 대접하고 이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축구라는 운동을 할 때마다 너나 할 것 없이 한 팀을 이뤄서 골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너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한몸 FC 또한 영혼 구원이라는 골을 향해 너나 할 것 없이 영혼을 섬기며 사랑해주는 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한 운동팀을 넘어서 하나님 선교 운동을 일으키는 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한몸 FC에서 같이 운동하는 지체들과 함께 더 적극적으로 팀을 꾸려가보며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축구라는 운동이 좋았고 서로 함께하는 것이 행복했었습니다. 어떠한 전도의 목적을 가지고 팀을 만들고 꾸려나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상을 살면서 서로 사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 축구 모임이 선교 공동체가 되었고 복음이 조금씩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도 여러분들의 전공, 취미 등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모인 크고 작은 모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모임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서 공동체의 지체들의 다양한 은사를 통해 선교적 커뮤니티가 개척되고 세상을 섬기며 끊임없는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상 한몸 FC였습니다. 감사합니다.